오늘은 우리 집 안전과 직결되는 도어락 센서에 대해 아주 쉽게 그리고 직접 점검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문을 분명히 잠갔는데도 괜히 불안해서 문고리를 몇 번이나 다시 잡아당겨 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집에 들어가면서 문을 닫았는데 자동으로 잠기는 속도가 점점 느려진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불안한 상황, 사실 도어락 고장이 아니라 센서 문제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도어락 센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바로 트리거 센서와 마그네틱 센서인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작동 방식과 고장 빈도는 꽤 큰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트리거 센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센서는 문이 닫힐 때 문틀에 닿는 트리거 장치가 눌리면서 작동하는 아날로그 방식입니다. 과거에 많이 쓰이던 보조키 도어락이나 타 회사 구형제품 도어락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방식이죠. 점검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도어락 mortise를 보시면 살짝 튀어나와 있는 트리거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이에서 삼 초 정도 꾹 누르고 계시면 반응을 할 건데, 정상적이라면 센서가 문이 닫히는 걸 인식하면서 안쪽에서 deadbolt, 즉 걸쇠가 작동하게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직접 눌러 반응을 보는 것이 트리거 센서의 기본적인 점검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눌렀는데도 반응이 없다면 가장 먼저 의심해야 할 게 먼지나 이물질입니다. 트리거 센서는 외부로 노출된 기계식 장치이다 보니 시간이 지나면 먼지가 끼고 움직임이 둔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트리거 주변을 한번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시고 칫솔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청소를 해주시고 방청제나 윤활제를 가볍게 사용해서 사용해보시면 이것만으로도 다시 정상 작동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하지만 청소도 해보고 방청제도 사용했는데 여전히 작동하지 않는다면 이건 단순 센서의 문제가 아니라 내부 mortise 고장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경우에는 무리하게 사용하지 마시고 안전을 위해 에이에스를 맡기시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자, 이제 요즘 도어락의 대세인 마그네틱 센서 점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마그네틱 센서는 문틀 스트라이크 안에 있는 자석의 자력을 감지해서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눌리는 구조가 아니라 자석을 인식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빠르고 오작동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점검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도어락 mortise를 보시면 deadbolt와 latch bolt 사이에 S자 모양으로 생긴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이 바로 마그네틱 센서 위치입니다. 여기에 자석을 가까이 가져다 대면 센서가 문이 닫히는 걸로 인식하면서 도어락이 정상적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마그네틱 센서는 트리거 센서처럼 외부로 도출된 기계식 장치가 없기 때문에 먼지나 이물질 때문에 청소를 할 일이 거의 없고 구조상 고장 빈도도 훨씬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요즘 출시되는 도어락들은 트리거 방식보다는 마그네틱 센서 방식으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 집 도어락이 어떤 센서를 사용하고 있는지를 알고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점검해 두시면 갑작스러운 오작동이나 불안한 상황을 미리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안전하고 좋은 도어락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집 도어락 좀 더 안전하고 합리적인 가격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다음 영상을 꼭 확인해 주세요. 누구보다도 불안하지 않고 안전한 도어락을 선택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